물고기들의 이사. 남쪽 바다마을은 아름답고 깨끗해서 많은 바다 생물이 살고 있었어요.
나는, 나는 먹보 물고기라네. 아무거나 잘 먹는 먹보 물고기. 새우도 꿀꺽, 조개도 꿀꺽, 모두 모두 한 입에 꿀꺽. <laughs> 아, 그런데 또 배고프다. 어디 먹을 거 없나? 어디 보자. 어, 저기 먹을 거다. <laughs>
먹보 물고기는 먹을 것을 발견하고는 쌩하니 사라졌지요.
오늘도 이렇게 상쾌한... 어? 이상한 걸? 마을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이런, 아무래도 마을에 무슨 일이 있는 게 분명해. 어서 가봐야겠다.
거북 할아버지는 마을로 향했어요. 한편 마을 해초 언덕에서 소라게와 불가사리가 같이 숨바꼭질을 하고 있었어요.
꼭꼭 숨어라. 불가사리 보일라. 다 숨었니?
어, 잠깐만, 다 숨었다. 아휴, 이상하게 몸이 무겁네. 이상하네.
불가사리가 이상하게 걷고 있었어요. 불가사리가 움직일 때마다 바스락바스락 소리도 났지요.
좋아, 찾는다. 불가사리가 어디 있을까? 불가사리가, 어, 찾았다.
에이, 금방 들켰네.
소라게는 바위 뒤에 숨은 알록달록 불가사리를 찾았어요.
<laughs> 그럼 이제 불가사리 네가 술래야. 어? 어? 이게 뭐지? 불가사리야, 너 발에 그게 뭐야?
어? 뭐가, 뭐가, 뭔데?
불가사리는 깜짝 놀라 파닥거렸어요.
가만히 있어봐. 발에 하얀 게 있어. 내가 떼줄게.
뭐가 있는데? 에이, 무서워.
그자! 어? 이게 뭐지? 하얗고 보들보들하네.
응? 이게 뭐야? 처음 보는 건데?
소라게와 불가사리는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응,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우리 거북 할아버지한테 가서 물어보는 게 어때?
그래, 좋아. 빨리 가자.
어, 어, 같이 가!
소라게와 불가사리는 거북 할아버지를 찾아갔지요. 그때 먹보 물고기도 바다 할아버지를 찾아갔어요.
아, 이상하네. 너무 많이 먹었나? 아까부터 배가 자꾸 아픈데 속도 안 좋고 머리도 아프다.
아니, 넌 먹보 물고기 아니냐? 왜 그러니?
할아버지, 배가 너무 아프고 속도 안 좋아요.
그래? 뭘 먹었는지 말해볼래?
아침에 배가 너무 고팠거든요. 하얀 빵이 둥둥 떠다니는 게 보여서 꿀꺽 한 입에 삼켰어요. 그랬더니 배도 아프고 속도 안 좋고 머리도 아파요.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서 말했어요.
하얀 빵이 떠다녀. 어떻게 생겼는지 말해보렴.
그때 소라게와 불가사리가 왔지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어, 먹보 물고기도 있었네. 안녕.
아하하, 소라게랑 불가사리로구나. 어서 오너라. 그런데 왜 이렇게 급한 거니? 무슨 일이 있었니?
할아버지, 궁금한 게 있어요. 이것 좀 봐주세요.
아니, 이건...
어, 왜 그렇게 놀라세요? 이게 뭔데요?
이게 어디서 났니?
저기 해초 언덕에서 숨바꼭질하고 노는데 이게 제 발에 걸려서 안 떨어졌어요. 아유, 처음엔 귀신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불가사리의 말에 소라게가 집게발을 들고 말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날카로운 집게발로 잘라줬어요. 그런데 이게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할아버지는 아세요?
음, 이건 비닐봉지라는 거란다.
비닐봉지요?
그때 먹보물고기가 말했어요.
저도 이거 알아요. 제가 아침에 먹은 게 바로 이거예요. 되게 맛있는데?
이런, 이런 걸 먹었으니 배가 아프지. 이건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야. 쓰레기.
쓰레기요? 그게 뭔데요?
쓰레기통에 버려야 할 쓰레기들을 귀찮다고 아무도 안 본다고 바다에 버리고 가는 사람들이 있지.
네, 정말요?
그래, 바다에 직접 버리지 않아도 사람들이 아무데나 버린 쓰레기는 결국 바다로 흘러들어온단다. 그것들이 바다를 다 오염시키지.
할아버지의 말에 먹보 물고기가 깜짝 놀랐어요.
그럼 제가 먹은 건 쓰레기예요? 그래서 배가 아픈 건가요?
그런 것 같구나. 우선 바다 병원으로 가자. 빨리 치료를 받아야 해.
무서워요. 먹보 물고기야, 걱정 마. 우리가 같이 가줄게.
이제 이곳은 너무 위험하니 다 같이 이사 가야겠구나.
남쪽 바다마을에 살던 물고기들은 모두 동쪽 바다마을로 이사갔어요. 남쪽 바다에는 더 이상 어떤 바다 생물도 살지 않았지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났어요.
나는 먹보 물고기라네. 아무거나 잘 먹는 먹보 물고기. 해초도 꿀꺽. 에휴, 노래를 불러도 기운이 안 나네. 남쪽 마을로 돌아가고 싶다. 해초 언덕이 보고 싶어.
먹보 물고기야, 몸은 어떠니?
거북 할아버지가 먹보 물고기를 찾아왔어요.
이제 튼튼 건강해졌어요. 하나도 안 아파요.
<laughs> 다행이로구나.
그런데 할아버지, 저요. 바다 마을로 돌아가고 싶어요.
안 돼! 거긴 오염이 돼서 안 된단다. 다시 쓰레기를 먹을 수도 있어.
으, 그건 싫지만 해초 언덕이 보고 싶어요.
그때 소라게와 불가사리가 달려왔지요.
할아버지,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
좋은 소식, 그게 뭔데?
그건 바로바로 바다 마을이 다시 깨끗해졌대요.
뭐? 정말?
네, 사실이에요. 우리들이 다 떠나간 걸 알고 사람들이 바다에 있는 쓰레기를 싹 다 치웠대요. 그래서 지금 바다 마을은 완전히 깨끗하대요.
어허허허, 다시 남쪽 바다 마을로 돌아갈 수 있겠어. 정말 잘 됐구나.
야호! 신난다! 룰루룰루! 바닷마을로 돌아갈 수 있어! 좋아!
좋아, 가자!
좋았어. 그럼 우리 다 같이 바다 마을로 출발!
우와, 바다마을이 진짜 깨끗해졌다!
진짜 깨끗해. 너무 좋다.
정말 다행이로구나. 사람들이 이제라도 바다의 중요성을 깨닫고 바다를 깨끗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으니 말이다.
남쪽 바다 마을은 다시 깨끗해졌어요. 바다 생물들도 모두 돌아왔지요. 먹보물고기와 친구들은 바다 마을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